자, 이번에도 찾아온 달밤포차 3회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우.
리오님하고 이사월님 인사드립니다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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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고민되네.
아, 고민돼.
고민하실 거 없어요. 편하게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노래 잘할 것 같은 사람? 나 오늘 아싸야?
나 오늘 되게 무시당해, 씨.
저건 뭐야?
고생이 굉장히 많을 것 같으신 분. 와, 목소리 좋다. <laughs> 일단 가져가시고요.
<laughs>
이거는 내가 봐주고 싶어도 너무 불쌍해.
본인이 이걸 썼다 하시는 분들은 3초 뒤에 이제 뱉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3초 뒤에 뱉으라고요.
누가 봐도 나인 거 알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.
자.
개인적으로 1위님이 걸렸어.
아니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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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, 이걸 방송 중에!
것 같은데?
뭔데? 나야? 진짜 나야? 진짜 나야? 진짜 불안.
아, 소망이 이루어졌어. 아, 아,
여러분, 이 축배를 들어라는 부금이 없어 정말 죄송합니다. 이 자리 누구지?
아,
어라?
아, 소망이 이루어졌다. 아,
배를 들어라.
실합니까?
자, 여기서 섞어주시고 이제 한번 뽑아주시죠.
이거 나한테 하는 욕이야? 사추?
아, 빨리 나와요. <laughs>
아니 왜 하필 모양을 이렇게 해놨어?
자.
빠밤.
대체 뭐길래 반응이 없는 거야? <laughs> 일단은.
아, 슈크림빵 먹고 싶다.
아, 안 돼! 누구야! 잠깐, 이거 4월 디비지. 4월님!
아, 슈크림빵 먹고 싶다.
아니요, 저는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최대한
화이팅,
어떻게 해요?
귀염 뽀짝한 목소리로.
화이팅, 화이팅.
아, 최대한 귀염 뽀짝한 목소리?
갑자기 크크르 삥빵 이러지 말고.
오케이, 안 할게.
<laughs> 갑자기 그러지 말고 귀여운 목소리로.
아, 약속할게, 약속할게. 아, 좆됐다.
뭐라고? 야, 너 메인 MC야!
<laughs> 슈크림빵, 슈크림빵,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죠? 매운빵도 필요 없죠? 오직 슈크림빵 I love you. 우와!
여러분, 모두 카페에서 케이크 드실 분 제가 쏠게요.
내가
여러분, 모두 카페로 가자! <laughs> 여러분, 카페 가자! <laughs> 자, 뽑아주시죠.
눌려 눌려 지목판.
하얀색 리오님이
아,
아,
나오셨네요.
리오님이네요.
첫 번째 creeper.
Creeper?
오케이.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.
막내라서 괴롭히고 싶다. 오케이.
<laughs> 왜 다 한 명만 봐요?
손이 예쁘시다.
<laughs>
질문이 몇 개네 한 명만 보는데?
아니 왜 전부 다 날 봐, 이씨.
당신이 다 말한 주제니까. 이 정도.
아니 제가 좀 의외인, 제가 하나만 맞추면 된다 이거죠.
다 눈 깔아, 이씨.
그러면은
네.
이거 어렵네 이거.
<laughs>
아, 이거 어렵네.
그러면 소거법을 해보세요. 이 사람이 쓸 것 같다 같은 걸 먼저 한번 뿌려놔 보세요.
일단 짜파게티랑 괴롭히고 싶다. 이 두 개 중에 일단 이분이 있을 것 같고요.
음.
나 아닌데.
어쨌든 좋은 답은 아니네.
나 아닌데.
손이 이쁘시다.
혹시 났죠?
짜파게티 카노님 드리겠습니다.
뭐지?
괴롭히고 싶다. 예린님.
<laughs> 왜 제일 쓰레기 같은 게.
네, 이게 저희가 <laughs> 한 가지 까먹은 게 있는데, 책을
아, 나 저번 주부터 계속 나만 인성 좆쓰레기야.
하나는 걸리겠지. 하나는 걸리겠지.
자, 여기서 본인이 쓰셨다 던져주세요.
똑같이 아무도 없었다.
자, 없습니다.
진짜로 아무도 없어?
아무도 없죠. <laughs>
자, 그러면 한 명씩 한번 볼까요? 그러면 이제 모두 리오님이 받으실 벌칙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기대해.
<laughs> 아, 괜찮아요.
<laughs>
저분 걸 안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읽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야! 이런!
지금 내 생각에 리온이 니코니코니 뽑았다.
리오님 어차피 안 계신 없어도.
니코니코니? 잠깐만, 그거 니코니코니 범인이 혹시?
나다.
<laughs>
<laughs>
개쩐다.
아, 나 그런 취향이신 줄 알았지.
아, 그런 이유구나.
아, 나 그런 취향이신 줄 알았지. <laughs>
아, 아, 아.
자, 그러면
너를 위한 사랑의 <laughs> 농담이야. 농담이야. 너무 오, shit, no.
저 사촌님 지금 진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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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. 진정, 진정.
No.
안 돼. 안 돼. 사출땡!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
돼요.
뭐라 했냐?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저, 아, 말 잘 들은다.
네.
내가 가르쳐줬잖아! 죽이려면 한 번에 죽이라고. 너무 오래 진행이 안 된다. 그러면 무대가 생성이 됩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무대가 생성이 됩니다.
사전에 내 대사를 따라해.
다음은 점점.
좆됐다.
야, 너 메인 MC야! 적당히 안 해!
<laughs>
니코니코니, 당신의 하트에 니코니코니, 미소를 전달하는 여자 니코니코, 니코니라고 기억해줘. 러브 니코.
근데 진짜 저희 스킨 마크 다 네모네모 하자는 건 사실이잖아요. 이 중에서 제일 네모하셔, <laughs> 1인님이.
제일 단순하고 <laughs>
모자는 받아드는가요? 모자는 받아드는가요?
진짜 다음에 스폰지밥 컨셉하면 저분 내가 불가사리 스킨 만들어 온다.
모자는 받아드는가요? 갈고리 수직가 에반데.
<laughs>
모자를 받아들일까요?
<laughs>
솔직히 여기 사장, 메인 MC. <laughs> 어쩌라고.
와, 와. 와, 여러분, 오늘 우리 다 게스트였어.
상상도 못한 정체.
와,
두둥.
난이도 헬인데? 아씨, 모르겠다.
모자를 받아드릴까요? <laughs> 까요?
까요? 까요?
아, 아닌데?
<laughs>
모자를 받아드릴까요? 오케이. 혹시 바꾸실 의향 있으신가요?
바꿀 거예요?
바꾸실 건가요?
이리님 머릿속에 이럴 거예요. 아씨, 잣됐다. 그냥 던지고 보자. 본인이 적었다고 본인이 적으신 분은 책을 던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.
어?
어?
한 명이야?
끝인가요? 자, 그러면 사촌님이 적으신 거 솔직히 여기 사장 사촌님 본인 맞죠?
아씨.
네.
그러면 메인 MC 누군가요?
그거 저요.
아, 그럼 그걸 저한테 주시고요. 그걸 저한테 주시고요. 잘못 받은 걸 저한테 주세요. 자, 그럼 이게 <laughs> 갈고리 소지가 에반데 이게 리오님이네요.
네.
야,
자, 그러면
아, 진짜 점까지 해주실 줄 알았는데.
강사추. 난 너밖에 모르겠더라.
모자를 받아드릴까요가 저였어요. <laughs>
강사추! 난 너밖에 모르겠더라! 아!
아, 미쳤나봐.
<laughs>
자, 그러면 1위님은 한 명 정답으로 실패하시게 됐습니다.
실패, 실패,
아, 벌칙을
실패.
실패, 실패.
적어볼까요?
실패. 실패.
괜찮아.
<laughs>
나는 강사추는 알아냈어. 잠깐만. 아. <clears throat> 우주 최강 귀요미 1위짱 짱짱! 1위짱의 최강 최강 짱짱 귀여운 애교로 온 우주를 지배하겠죠. 태양보다 밝은 1위짱의 위풍당당 얼굴. 1위짱 귀여워 사랑스러워. 그러면 1위짱이랑 뽀뽀하자. 어디 가냐? 이리 와라.
저부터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리우님은 저를 선택하셨네요. 감사합니다. 다음 4월님은 셋 중에 누구신가요? 오케이, 1위님 3관왕이십니다.
<laughs>
사추짱 발전 좀 하자.
<laughs>
아. <laughs>
<clears throat> 자, 오늘 이렇게 3주차 3화 달밤포차를 진행을 했는데요. 자, 오늘 게스트인 리오님하고 이사월님께서 재밌게 진행을 해주셔서 저희 3명 MC들도 정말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뒤에 있는 사촌 몬스터를 사냥하러 가면서 저희는 마지막 엔딩을 찍도록 할게요. 자, 다들 뒤로 돌아! 사촌 몬스터를 향해 돌격! 아!
야, 안 돼! 사추몬스터가 피해를 받았다!